여러분은 아침을 어떤 식단으로 드시나요? 바쁜 현대인들은 보통 아침을 간단하게 먹곤 하죠. 쉽고 간단하게 먹을 수 있는 빵은 아침 식사로 사랑받고 있습니다. 또 빵에 달콤한 잼을 곁들이는 건 역시 인기 있는 아침 메뉴입니다. 간단하고 빠르게 먹을 수 있는 시리얼도 역시 현대인들이 즐겨 먹는 아침 식사 중에 하나입니다. 조금 더 건강하게 아침을 챙기고자 하는 사람들은 고구마나 바나나를 아침 식사로 먹기도 합니다. 하지만 앞서 언급한 음식들로 구성된 아침은 공복 상태에서 먹기 적합하지 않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언급한 식품들을 공복 상태에서 섭취하게 되면 혈당을 급하게 올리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현상을 혈당 스파크라고 합니다. 혈당 스파크가 자주 발생하게 된다면 우리 몸은 당뇨병에 걸리기 쉽게 됩니다. 또한 혈관의 내피세포가 손상되면서 몸속에 염증을 쉽게 일으키는 체질로 바뀔 수가 있습니다. 시리얼과 주로 함께 먹는 우유는 어떨까요? 우리 생각과 달리 빈속에 섭취하는 우유는 위보호가 아닌 손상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우유가 일시적으로 위산을 중화시켜서 속쓰림을 완화해준다고 느낄 수 있지만 사실 우유에 들어가 있는 단백질인 카제인은 위산을 만나면 덩어리가 되기 때문에 오히려 소화를 위해 더 많은 위산을 분비하게 만든다고 합니다. 평소에 아무리 우리 건강에 좋았던 음식이라고 해도 아침 공복에 먹게 되면 오히려 몸에 좋지 않은 자극을 줄 수도 있고 우리의 건강을 해칠 수도 있다는 사실 이제 아시겠죠? 그렇다면 공복의 아침 시간에는 과연 어떤 음식을 먹는 것이 좋은 것일까요? 오늘 영상에서는 아주 간편하면서 공복에 먹어도 우리 몸에 좋은 여섯 가지 식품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달걀입니다. 영양소가 풍부한 완전식품 달걀. 달걀은 훌륭한 단백질 원일 뿐만 아니라 셀레늄, 엽산, 비타민 등을 함유하고 있어 든든하고 활기찬 아침을 시작할 수 있게 도와주는 식품입니다. 다만 달걀에는 콜레스테롤이 많기 때문에 하루에 한 알 정도를 섭취하시는 것이 적당합니다. 미리 뜨거운 물에 달걀을 삶아둔다면 바쁜 아침 시간에도 간편하게 먹을 수 있는 건강식으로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달걀은 기억력 증진에 매우 탁월한 아세틸콜린의 생산을 돕는 식품이기 때문에 등교 전 학생들 아침으로도 매우 좋겠죠? 두 번째는 견과류입니다. 아몬드, 땅콩, 호두, 캐슈넛 등의 견과류는 간편하고 맛도 좋고 위에 부담이 적기 때문에 아침 공복에 먹기 좋은 식품입니다. 신체 피에이치 밸런스 조절에 도움을 주며 단백질, 오메가쓰리, 비타민 등의 성분이 몸속 염증을 완화시켜주고 피부를 건강하게 개선시켜줍니다. 또한 비만 예방에도 큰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뿐만 아니라 장에서의 영양소 흡수를 향상시키고 위에도 전혀 부담이 없기 때문에 견과류는 공복 아침 식사로 제격입니다.
세 번째 추천 식품은 오트밀, 즉 귀리입니다. 오트밀은 미국 타임지가 선정한 세계 십 대 건강식품 중 하나입니다. 풍부한 식이섬유가 들어있어 소화와 변비에도 좋고 포만감이 커서 다이어트에도 좋습니다. 또한 오트밀에는 칼슘과 철분이 풍부하기 때문에 뼈 건강, 골다공증에 도움을 주고 어지럼증, 빈혈에도 좋습니다. 바쁜 아침 시간에 오트밀을 이렇게 먹어보세요. 우유를 붓고 렌지에 일 분간 돌리면 간단하면서도 포만감이 매우 뛰어난 공복 아침 식사가 됩니다. 다만 한 번에 너무 많은 양을 섭취하시게 되면 복부의 팽만감이 느껴지실 수 있기 때문에 적당량 섭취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네 번째 소개할 식품은 양배추입니다. 양배추에는 염소, 유황 성분이 들어있어서 위의 점막을 강화해줍니다. 뿐만 아니라 양배추 속의 비타민 유 성분은 손상된 세포의 재생에 도움을 주기 때문에 위궤양에 아주 탁월한 효과가 있습니다. 건강식품 양배추는 생으로 채를 내서 드셔도 좋고 뜨거운 물에 살짝 익혀서 드시면 더욱 맛있고 편안하게 즐기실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식품은 블루베리입니다. 세계 십 대 슈퍼푸드 중 하나인 블루베리는 공복 혈당에도 좋은 대표적인 음식입니다. 블루베리 속 항산화 성분 안토시아닌이 뇌의 노화를 막고 기억력을 증진시켜줍니다. 블루베리를 견과류, 요거트와 함께 드시면 공복 아침 식사로 더욱 좋겠습니다. 여섯 번째 식품은 물입니다. 우리의 신체의 칠십 퍼센트가 수분이기 때문에 이 중 일 점 오 퍼센트만 부족해도 수분 부족, 탈수 증상이 온다고 합니다. 수분 부족은 심근경색, 뇌경색 등의 주요 원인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늘 충분한 수분 섭취가 필요합니다. 기상 후 물 한 잔은 혈액과 림프액을 증가시키고 위대장 반사를 원활하게 해주어 배변과 위운동에 매우 큰 도움을 줍니다. 특히 미지근한 물을 마시는 건 몸의 체온도 유지시키며 혈액순환을 도움으로 면역력 증진에 긍정적입니다. 지금까지 아침 공복으로 좋은 여섯 가지 식품을 소개해 보았는데요. 여섯 가지 식품을 함께 조합하여 식단을 구성한다면 간편하고 맛있게 즐길 수 있으며 건강에도 좋은 아침 식사를 무리 없이 구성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잊지 마세요.